오늘은 능소화를 심어보려고 합니다. 능소화 기존에 저희가 한 그루를 심었었는데요. 추가적으로 이렇게 뿌리가 내린 아이를 한 번 더 심으려고요. 한 그루 더 심으려고 하면 능소화는 가지치기를 하게 되면은요, 이렇게 뿌리를 타고 오려고 하는 덩쿨선이 생겨요. 이렇게 감으려고 하는 덩쿨선이 생기지요. 그 부분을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 놓기만 하시면 이렇게 바로 뿌리가 나요. 그래서 능소화는 따로 삽목이라는 자체가 없어요. 그냥 물에만 담가 놓으시면 이렇게 뿌리가 다 나게 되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덩쿨 손이 있는 부분을 물에 닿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그것만 알아놓으시면 삽목이라고 따로 할 필요 없이 물에다 담가 놓으면 이렇게 뿌리가 아주 잘 자랍니다. 그래서 능소화는 정말 한 그루만 있으면 10그루, 100그루 <laughs> 심는 거는 아무 문제가 아니에요. 그래서 예전에도 능소화는 어떤 집에서든 다 이렇게 삽목이 가능해서 제일 쉽게 키우는 게 능소화였거든요. 근데 옛말에 의하면 능소화를 너무 쉽게 삽목이 되니까 양반들이 그 능소화를 삽목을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가난한 집 사람들이 능소화를 가져가서 삽목을 하면 그게 조금 얄미웠나 봐요. 그래서 능소화에는 꽃에 가루가 눈에 들어가면 눈이 멀어진다는 얘기가 있는데요. 그거는 옛날에 잘못 내려온 이야기라는 게 밝혀져서 능소화는 어디든 심어 놓으시면 정말 잘 크는 아이예요. 그래서 능소화는 정말 한 그루 외에는 더 살 필요가 없을 만큼 정말 삽목이 쉽습니다. <laughs> 자, 요렇게 뿌리가 나는 부분을요, 물에다가 담가놨다가 이렇게 옆에다가 저희가 심을 거예요. 자, 밑에다가는 옐로우 체인을 저희가 심어놨는데요. 뿌리를 이제 흙을 좀 덮어줄 수 있도록 옐로우 체인을 심었는데 그쪽 부분에다가 저희가 능소화를 한 그루 심겠습니다. 능소화를 심어서요, 본인들끼리 이렇게 꼬아가면서 풍성하게 내년에는 좀 꽃을 보기 위해서 저희가 삽목을 했던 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능소화는 정말 삽목이라는 의미가 정말 물꽂이, 물에다가만 담가 놓으셔도 다 뿌리가 나기 때문에 능소화는 정말 주변에 있으신 분들한테 가지치기 할 때 한 부분만 달라고 하셔서 물에다가 담가 놓으시면 정말 이거는 100% 뿌리가 날 수밖에 없어요. 능소화는. 그래서 이렇게 능소화를 저희가 심었습니다. 쉬운 능소화. <laughs> 꽃은 예쁘고요. 능소화는 여름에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꽃 중에 하나죠. 그래서 능소화를 한번 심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